우원식 민주당 원내대표와 일부 언론에서 홍준표 대표께서 일본을, 일본을 방문했을 때 아베 총리와의 회동에서 문재인 대통령을 비판하고 문재인 대통령의 중국에 알현하러 갔다라는 비판을 하는 등 이런 허위사실 유포와 심각한 명예훼손에 대해서 저희 자유한국당에서는 도저히 묵과할 수가 없는 것이고요. 어, 이런 명예훼손과 허위사실 유포에 대해서 공식 사과를 요구하고 만약 사과하지 않을 경우에는 법적 조치를 하겠다는 어, 저희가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원식 원내대표는 자유한국당과 홍준표 대표에 대한 명예훼손과 허위사실 유포에 대해 공식 사과하십시오. 지난 십오일 우원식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가 홍준표 대표가 아베 총리와의 회동에서 문재인 정부가 시진핑 국가주석을 알현하러 가는 날이라는 막말을 했다고 했습니다. 이는 명백한 허위사실이며 왜곡이고 날조입니다. 홍준표 대표는 아베 총리와의 회동에서 이런 말을 한 사실이 없음을 분명히 밝힙니다. 이 회동에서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어떠한 비난도 하지 않았다는 것을 분명히 밝힙니다. 홍준표 대표는 아베 총리와의 회동에서 대한민국 안보 위기에 대한 한일 간의 확고한 안보 동맹을 공고히 할 것을 요구하고 그에 대한 인식을 함께했을 뿐입니다. 집권 여당의 우원식 원내대표는 사실관계를 철저히 파악해 발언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무책임하게 허위사실을 유포하고 제일 야당 대표에 대한 명예훼손을 한 데 대해서는 도저히 묵과할 수가 없습니다. 우원식 원내대표에게 정식으로 요구합니다. 홍준표 대표와 자유한국당 삼백이십만 당원에게 엎드려 사죄하십시오. 그렇지 않는다면 허위사실 유포에 따른 명예훼손에 대해 고발하고 법적 책임을 물을 것임을 분명히 밝힙니다. 일부 언론과 패널 또한 허위사실 유포와 명예훼손 대열에 적극 동참하고 있습니다. 특히 십이월 십오일 엠비엔 뉴스와이드 방송에서 진행자인 이상훈 기자는 일본에 간 홍준표 대표, 아베 총리를 만나서 한국 특파원을 만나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본 간 제일 야당 대표는 문재인 정부가 시진핑 알현하러 가는 날이다. 한미일 자유주의 핵동맹 맺으러 일본에 왔다. 흑평을 섞어서 자기 주장을 했네요. 라며 보드판까지 적시하며 아베 총리 앞에서의 아련 발언을 사실인 양 언급했습니다.
공정하고 정확한 보도를 해야 할 기자가 사실관계에 대한 확인도 하지 않고 허위 사실을 유포해 자유한국당의 명예를 심각하게 실추시킨 데 대해서도 결코 묵과할 수가 없습니다. 엠비엔 이상호 기자는 방송을 통해 공식 해명하고 사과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명예훼손과 허위사실 유포에 대해 법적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또한 같은 날 엠비엔 뉴스와이드 패널인 서양호 씨는 외국 정상 앞에서 자국의 대통령을 욕하는 것은 지나치다며 허위사실을 유포했습니다. 서양호 씨 또한 방송을 통해 공식 사과하고 해명하십시오. 그렇지 않을 경우 법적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십오일, 십이월 십오일 방송된 와이티엔 뉴스와이트, 다시 하겠습니다. 십이월 십오일 방송된 와이티엔 뉴스나이트에서도 박지훈 패널은 알현 그대로 일본말로 해석이 될 것이다. 국내에서 해도 되는 문제인데 일본에 가서 이야기, 이야기를 한 것이다. 일본의 아베 총리 앞에서 저 얘기했다는 것은 나중에 국내에 돌아왔을 때 아주 큰 논란에 휩싸이지 않을까 생각된다고 했습니다. 박지훈 패널 역시 방송을 통해 공식 사과하고 해명하십시오. 그렇지 않을 경우 허위사실 유포와 명예훼손으로 고발하겠다는 것을 분명히 밝힙니다. 자유한국당은 책임 있는 집권 여당의 정치인들과 아무 말 하기 대잔치를 벌이고 있는 일부 언론과 패널에 대해서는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그에 상응하는 법적 대응을 할 것임을 다시 한번 분명히 밝힙니다. 이상입니다.